혹시 저 안녕하세요. 저 아프리카 유튜브인데 아, 예쁘시다면 혹시 인터뷰 혹시 이렇게 가는 거. 오, 안녕하세요. 아까 춤추고 계시던데 아, 봤거든요? 아, 댄서예요 혹시?
아니요?
댄서?
아니요.
아니면은 뭐 연습생? 걸그룹?
아니요, 학생.
아, 학생? 아, 몇 살이에요 혹시?
15.
15?
16.
16? 아니요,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전 몇 살로 보여요 혹시? 저는? 5?
아, 21.
27. 동안이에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이거 어리다. 아, 아까 그거 춤 알아요, 저.
아, 진짜요?
박재범. 가나다라 마법사.
네.
자, 여기 요즘에 많이 하던데? 틱톡에 혹시 릴스, 인스타그램? 아, 진짜? 아, 많이 하시나 보네요, 춤?
네.
잘 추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혹시 다 했나요, 혹시? 촬영?
아니요.
도와드릴까요, 혹시?
네.
아, 진짜?
네.
도와줘도 돼요? 아, 저 영광인데? 찍어드릴까요, 혹시?
아니요.
아니, 이 폰으로.
아.
별로? 아니, 뭐 싫으면 거절해도 되고. 아, 진짜? 괜찮아요? 아니, 인사 한번만 해주세요. 되게 예쁘신, 아, 귀여우시네. 뭐, 장래희망이 뭐, 걸그룹 연습생? 걸그룹? 근데 외모가 걸그룹 미모야, 여러분들. 데뷔해도 될 것 같아. 아, 진짜, 다 예쁘셔가지고. 남친 있으세요, 혹시? 없어? 학교는 뭐, 남녀공학 아니면은? 남녀공학? 아, 진짜 성숙하시다. 아, 요즘에 보면은, 20살, 21살 같아, 학생들이. 아, 왜냐면, 화장하고 막 이렇게 노출 있는 의상 많이 입잖아, 학생들. 아, 인정? 인정. 와, 참 감사합니다. 아, 예쁘셔가지고. 되게 잘 추셔가지고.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혹시? 스텝?
아니요.
아니, 나 못할, 어려워서. 발 스텝이. 가나다라 먹어서. 한번 보여, 찍어도 돼요, 혹시? 아니, 유튜브 안 올릴 거야. 생방송이라서 유튜브는 안 올리고. <laughs> 있으신가요?
어떻게 그냥 해요?
나 찍어도 돼요, 혹시? 한번, 어? 아니, 잘 추어가지고, 진짜. 원래 이거 어렵거든, 발 스텝? 다 어렵던데? 발 스텝만 찍을게, 혹시. 아, 진짜. 아, 발 스텝만. 아, 진짜? 아, 어렵게 하는 거야? 어렵다. 아, 이거 <laughs> 잘 춰가지고. <laughs> 아, 스타일도 좋아하시고. 장래희망 뭐예요, 꿈이?
체육교사.
체육교사?
네.
진짜? 댄서는 안 하시고? 와, 아, 춤, 취미로 하는 거구나.
네.
춤을, 학원 다니시는 건가, 학원? 댄스 학원?
다니다가 요즘은 안.
아, 요즘에? 아, 요즘에 춤이 또 열광하잖아요. 열풍. 해서 누구, 댄서 중에 누구?
리정.
아, 리정님? 아, 남자도 한다던데, 남자 편?
네.
아, 리정? 그분도 되게 예쁘시던데, 누구지?
노제?
그분도? 아, 진짜. 아, 인기 많겠다. 인기 많은 거 아니야? 남자한테? 번호 따인 적 있다, 없다?
고백 받은 적 있죠? 솔직히. 아, 있어?
고백은
고백 있어? 오. 아, 지금은 없고? 아, 많이 사귀어봤겠네, 남자친구. 아, 그니까 이상형 뭐예요? 이건 물어보, 마지막으로, 이상형.
최우식.
최우식? 그럼 여기는?
강아지상.
강아지상? 아, 그럼 얘도 연예인 중에.
한강?
송강님? 오, 되게 예쁘시고, 진짜. 발전을 위해 하이파이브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되게 예쁘시고, 화이팅. 전화로 보내세요. 아, 되게, 했어.